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오늘은 ESS 화재 관련하여 배터리 관점에서 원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19년 8월 30일에 ESS 화재가 다시 발생했습니다. LG화학의 충전율 재상향 후 발화되었다. 이게 지금 발화대 사진이죠. 소방서에서 끄고 있습니다. 컨테이너 2개 중에 한 개 동이 전소돼 소방당국 추산 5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다. 이 시설은 17년 12월에 준공된 태양광 연계형으로 태양광 용량은 500kW이다. 여기에서 중요한 사항은 불나기 이틀 전인 28일 날 LG화학 제안에 따라 70%로 낮췄던 SOC를 95%로 다시 높였다. 자, 과거에 문제가 됐을 때 LG화학의 요청으로 인해 SOC를 70%로 낮췄던 상태에서는 화재가 발생되지 않았는데 95%로 높이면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산업통상부 ESS 화재 원인 조사 결과 발표와 배터리 교체 조치 이후 8월 초부터 발전사별로 SOC를 순차 재상향하고 있다. LG화학 측은 SOC 상향 조치가 22일부터 이루어졌다고 주장하고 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SOC를 높이면 문제가 된다는 것이고 SOC를 높이는 무슨 원인 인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SOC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면 SOC는 State of Charge의 약자이다. 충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충전이 100% 됐다, 80% 됐다 라는 배터리의 전문 용어입니다. 단위는 퍼센트를 사용하며 0에서 100%로 그 양을 나타낸다. 자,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알고 있는 것은 배터리 용량이죠. 예를 들어서 2000mAh를 하는 배터리를 100% 충전했을 때 전압이 4V 정도다. 그래서 방전을 하면 쭉 전압이 떨어지면서 방전이 되는 이런 곡선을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암페어 기준으로 본 거고요. 이거를 이제 SOC 기준으로 보시면 SOC를 100%로 하면 4.2V 되는 배터리를 방전을 하게 되면 한 20% 정도 남은 상태에서는 3.75V 정도 된다. 배터리를 방전하게 되면 힘이 약해지죠. 그 힘이 이제 전압을 나타나는데요. 자, 이 곡선은 일반적인 배터리의 방전 특성을 보여주는 곡선입니다. 충전의 의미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전압의 0V에서 SOC가 점차 증가하는 것으로 보면 전압이 순차적으로 증가했다가 일정한 전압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정 수준의 지금 현재 SOC 한 90% 이상에서부터는 전압이 좀 급격하게 증가하죠. SOC를 계속 늘려서 120%까지 늘린다 그러면 다소 전압이 이렇게 증가하는 특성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배터리의 영역은 이 부분만 사용하게 되고요. 이 부분은 실제 전자기기가 동작하지 않는 영역이고 이 부분은 화재 위험이 있는 구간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SOC는 배터리의 외부에서 인가된 전기에 의해 변동하는 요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LG화학은 이 발전사에 올해 2월까지 SOC 하향 조정에 따른 손실보상을 지급한 것으로 전해졌다. SOC를 재상향 조정하지 않으면 손실보상금이 불어날 수 있다. LG화학 입장에서는 SOC를 상향해야지 되는 지금 목적이 있는 겁니다. 사실 배터리 업체 입장에서는 배터리 문제가 아니라고 인식하는 게 강한 것도 현실이죠. 자, ESS 화재는 2017년 8월부터 1년 10개월간 전국에서 23건이 발생했다. 이번 화재를 포함하면 누적 24건이 된다. ESS 업계 관계자는 배터리 회사를 정부가 조사기간 내내 배터리 회사를 감싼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자, ESS 업계 요 관계자는 ESS 시스템에서 배터리 외의 부분을 관여하는 관계자라고 보시면 되겠죠. LG화학의 2분기 영업이익이 절반 이상으로 낮아졌다. ESS 사업이 속한 전지 부분은 매출 2조 94억, 영업손실 1280억을 냈다. ESS 사업 비경상 손실 등으로 영업이익에서 적자를 냈다. 지금 ESS 문제가 가장 큰 적자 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ESS를 SOC를 95% 높여야 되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 거죠. LG화학의 입장에서는. 1차의 조사 결과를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사고조사 원인 중에서 배터리 관련된 내용만 보시면 보호 시스템이 미흡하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배터리 보호장치 성능 및 통합 제어 프로토콜 규정 등 이 문제가 있다는 거죠. 특히 이제 배터리 보호장치의 성능, 제가 앞부분에 이야기 드렸지만 SOC 100% 이상을 올리는 어떤 원인 인자가 있는데 그 못 올리게 하는 보호장치의 성능에 문제가 있다. 보호 시스템이 문제가 있다. 미흡하다. 자, ESS의 간단한 구조를 보시면 ESS의 셀이 있고 현재 보호장치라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BMS, BPU 이런 부분의 장치들이 문제가 있다는 거죠. 셀 자체의 문제보다는 셀 주위의 보호 장치들의 문제가 있다. 이런 원인으로 발표되었습니다. 그래서 안전조치로 공통의 안전조치, 여기 보시면 배터리 관련돼서 배터리 과충전 방지라는 말이 딱 들어있습니다. 배터리 과충전 방지. 자, 과충전이라는 것은 SOC를 100% 이상 넘어가는 경우를 과충전이라 하는데요. 자, ESS 설치 기준이 강화된다. 누전 차단 장치, 과전압 보호 장치, 과전류 보호 장치, 과충전 관련된 내용이 계속 나오죠. 보시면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한 후에도 추가 충전도 금지된다. 이거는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배터리에서 과전압, 과전류, 누전 온도 상승 등 이상 징후가 탐지되면 사업자는 비상정지 시스템을 가동한 후 관리자에게 통보해야 한다. 자, 과충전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SOC가 0에서 1 사이일 때는 정상적인 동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SOC 1.2를 올리면서 과충전을 계속 진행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4, 그 다음에 1.6 그러면서 지금 ESS와 같이 배터리가 화재 폭발이 일어나는 알고리즘이죠. 똑같습니다. 자, 좀 더 상세하게 보시면 실제 충방전을 하게 됐을 때 여기 이제 음극 쪽이 중요한데요. 음극 쪽에 지금 여기 파란색 리튬 이온이 충전을 하게 되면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1일 경우에 지금 리튬 이온 숫자가 둘, 넷, 6개인데 가령 이제 6개라고 하는 거죠. 1.2까지 올리면 둘, 넷, 여섯, 여덟 추가의 리튬 이온자가 더 들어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충전을 계속하게 되면 리튬 이온이 계속 음극 쪽으로 모이게 되어 있겠죠. 자, 1.4까지 올렸을 경우에는 음극 쪽에 리튬 이온이 꽉 차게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구조가, 음극의 구조가, 자, 지금 1.6까지 계속 올리게 됐죠. 그래서 이 구조가 지금 현재 보시면 깨져 버리게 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깨지면서 폭발을 하게 되는 이런 구조가 과충전의 알고리즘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과충전 테스트를 그림의 설비를 가지고 실시를 하게 돼 있고요. 보통 일반 제조사들 같은 경우에는 매일 로트 단위로 실시합니다. 보통 3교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루 24시간 기준으로 3회 정도 실시하고요. 보통 3개에서 5개까지 실시를 합니다. 과충전 특성은 배터리 업체에서 상시 관리하는 아주 중요한 관리 항목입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과충전은 SOC 100%에서 계속 충전을 시도하는 그런 행위를 말합니다. 자, 이 부분은 실제 과충전 테스트 할 때 나오는 그 실험 그래프인데요. 과충전을 할 때, 자, 시간별로 전류, 전압, 그 다음에 온도. 온도 같은 경우에는 그 배터리에 화재를 발생하고 폭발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것으로 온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일 중요한 게 온도 그래프인데요. 온도가 정상적으로 유지하다가 급격하게 상승하죠. 자, 이 부분이 지금 SOC가 100 이상이 넘었을 때 나타나는 곡선입니다. 그래서 온도가 계속 상승하게 되어 있고 충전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죠. 지금 어느 정도 많이 올랐다가 온도가 다시 빠지고 있습니다. 이 원인은 이 지점에서 여기 보시면 Separate Shutdown, 그 안전장치가 가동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부적인 전류가 끊어져서 지금 전류가 지금 0으로 떨어지죠. 그러면서 이제 그 화재나 셀의 내부에 있는 가스나 열을 밖으로 빼내는 장치가 가동되면서 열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화재가 발생되지 않게 하는 거죠. 상단에 링크 걸어 놓은 그 화재 관련 동영상을 보시면 그 초기에 가스가 나왔다가 불꽃이 튀죠. 사실 이제 가스가 나오는 이 상황에서 열이 벌써 발생한 겁니다. 그 가스가 나왔다는 거는 내부적으로 벤트가 터졌다는 것인데, 그게 나오면서 셀 내부에서는 이런 안정장치가 가동되면서 추가의 화재가 발생되지 않는 회로가 가동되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SOC가 과충전 100% 이상 과충전되면 셀의 내부에 열이 오르게 되고 어느 임계점에 도달했을 경우에 배터리 내부에 여기에서는 CID activation이라고 되어 있는 안정장치입니다. 안정장치가 작동하면서 전류를 끊어버리게 되죠. 그러면서 열이 내리면서 화재나 폭발을 방지하게 되는, 이렇게 셀은 배터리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각형 배터리 같은 경우에 안전장치의 사례인데요. 과충전을 하게 되면 여기서 내부에서 가스가 발생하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가 있는 장치가 위로 올라가면서 퓨즈 장치를 가동시켜서 회로를 끊어버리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과충전 상태를 방지하기 위한 장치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 좀 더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이게 지금 SOC죠.
과충전에서 120까지 올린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온도가 100 상태에서부터 점점 올라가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전류가 끊어지는 이 시점에서 안전장치가 가동되고 나서 서서히 열이 식히게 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여기 보시면 단 몇 초 사이에 순식간에 일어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좀 복잡하지만 좀 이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1차 조사 시 그 화재가 발생한 배터리를 다시 충방전 테스트를 180회 정도 해서 결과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180회가 너무 적은 게 아니냐. 실제 ESS는 하루에 한 번씩 충방전을 해서 해당 설비 같은 경우에는 최소 6개월에서 1년 정도 사용한 설비들이었다. 그래서 180회가 너무 적다라는 의견이 있었는데, 실제 배터리 제조사에서는 그 배터리 개발 시 수명 사이클 테스트를 자동차 수명 기준으로 15년 정도, 한 6,000회 정도를 합니다. 기준이 회사마다 좀 다를 수가 있는데요. 6,000회 정도의 충방전을 실시해서 SOC 성능 검사, 화재가 발생했는지 내부 특성에 문제가 있었는지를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검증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해당 그림이 그런 테스트를 하는 사례인데요. 이게 지금 SOC라고 보시면 됩니다. SOC 1000에서 그 초기에 SOC 100의 성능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충방전을 하면 그 SOC의 성능이 떨어지는 그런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지금 5000회 위에 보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거의 8000회까지 실시를 했죠. 그래서 여기에서 뭐 80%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 뭐 그런 기준으로 해서 6000회 정도 실시해서 이 기준이 떨어지면 이 배터리는 다시 변경을 한다든지 개선을 해서 다시 테스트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으로 배터리 회사에서 실질적으로 과충전 관련된 여러 가지 특성들을 아주 면밀하게 검사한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ESS 화재 원인은 배터리가 과충전이 되는 현상으로 지금 의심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배터리 과충전 방지 설계는 배터리 제조사의 기본적으로 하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매일 3회 과충전 검사를 하고요. 15년의 장기 사이클 테스트도 대부분의 제조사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배터리 SOC가 100% 이상 인가하게 하는 회로의 장치들이 어떤 문제가 있지 않나 라고 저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끝으로 ESS 화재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